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만시오 오르테가 자라의 창업자죠. 이분이 한국 부동산 시장에 투자를 했다가 거금을 빼는 그런 어떤 일이 있었는데 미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세계적인 부호도 이제 손절하기 시작한 가로수길. 강남에서 가장 핫플한 이 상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최근에 공실률이 급증하면서 이 자라의 창업주 오르테가 이 사람이 결국에 가서는 이게 발을 빼고 말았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 해외의 큰 손들이 한국 부동산 시장에서 지금 서서히 지금 빠져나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썰물처럼 되어버리는 한국 아파트 또 부동산의 갯벌 장세. 이처럼 선수들이 빠지고 큰 손들이 발을 빼는 그런 어떤 상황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데, 이 오르테가는 2016년 당시에 빌 게이츠 제치고 세계 부호 1위에 올라섰던. 와, 어떻게 옷만 팔아가지고. 아니, 빌 게이츠는 <laughs> 반도체를 팔면서 엄청난 부를 축적했는데, 아니 이 양반은 옷을 팔아가지고 어떻게 세계 부호 1위가 되지? 그 정도로 엄청난 업력을 쌓은 그런 자수성가형 기업가인데 이 재산이 154조 정도 됩니다. 어마무시하죠. 아만시오 오르테가 자신의 딸에게 또 자라를 물려주는 37세의 딸에게 이런 경영권 승계까지 하면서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많았습니다. 자라가 무너질 것이다. 결국 이렇게 젊은 딸에게 다이아몬드 수준의 완전 다이아몬드 수준. 그냥 물려주는 그 아버지의 어떤 경영권 승계를 잘 이어서 할 것인가에 대한 question mark가 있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자라 창업주 오르테가가 325억에 가로수길 건물 매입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25억 손해보고 300억에 내다 팔았다는 얘기죠. 아니 25억 정도 손해보고 또 팔았다는 것도 좀 갸우뚱하죠. 어느 정도 좀 버틸 만한 그런 어떤 여력 충분히, 아니 154조인데 <laughs> 그 정도로 어마무시한 천문학적인 어떤 자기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깟 25억 가지고 이래저래 좀 이 간을 보고 발을 뺀 것도 좀 이해가 안 가고, 그만큼 지금 앞으로 25억 플러스 알파, 그러니까 50억 혹은 100억까지도 손해볼 수 있겠다라는 위기감이 반영이 됐다는 얘기죠. 그 정도로 지금 한국 부동산 시장이 상당 부분 전망이 좋지 않다는 얘기. 대표적으로 가로수길 상권 침체, 상권 정체성이 좀 붕괴되고 있고, 지속적인 임대료 상승, 인근의 신흥 상권 부상 등등으로 인해서 완전히 상권 자체가 지금 죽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거고, 대체적으로 상가의 공실이 한국 시장에서는 부동산의 가장 큰 변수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대표적으로 시흥시 거북섬 지금 16억 영끌에서 산 상가가 2년 만에 얼마다? 3억으로 쪼그라들어 버렸습니다. 이거 거의 그냥 완전 대폭락 아닙니까? 그 정도로 뭐 엄청난 개발 사업을 해가지고 뭐 입지적 이 전망을 내놓으면서 잠재적 가치를 선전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을 유치했던 이곳이 16억에 내다 팔았는데 이게 지금 가치가 3억밖에 안 된다는 거. 이거 완전히 그냥 뒤통수 제대로 세게 얻어맞은 거죠. 거의 뭐 회복을 못할 가능성도 많고, 이렇게 부동산 시장 급격한 대조정의 조짐이 보일 수밖에 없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 자본의 큰 손들이 지금 빠져나간다는 것. 아파트 시장 역시도 지금 구매력이 상당 부분 큰 손 외에도 실수요 사이에서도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죠. 결국 한국 아파트 시장의 잠재성과 수익성이 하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인데, 지금 이게 자라섬 얘기만 아닙니다. 일반 아파트 얘기예요. 송도에서도 16억에 샀다가 9억에 매도할 정도. 거의 반토막 수준이죠. 이렇게 중국인도 이렇게 뭐 고점에 딱 샀다가 물렸다는 생각이 딱 드니까 그냥 뭐 어마어마한 손실을 보고도 그냥 내다 팔어. 왜? 이거보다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실질적으로 송도에 있는 아파트 보면 5억 하는 것도 있고요, 6억 하는 것도 있고, 대체적으로 7억 하는 것, 어느 정도 방어를 한 것 같아요. 중국인이 뭐 본능적인 어떤 이 촉을 딱 세우고, 와, 이거 9억 아래로 더 떨어지겠구나 라는 위기감, 지금 더 떨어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뭐 손절 딱 치고 나가는 건데, 아무튼 중국 자본도 한국 아파트 시장을 위태위태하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 자국 부동산 시장의 어떤 장기적 침체를 이미 경험을 했잖아요. 여기는 5년 전에 뭐 완전히 나가리 되는 이 중국 부동산 시장을 뭐 온몸으로 느꼈기 때문에 그 대안으로 서울 아파트를 뭐 집중적으로 매입했지만 수익률이 최근 와서 뭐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해외 자본이 빠져나가는 현상이 고스란히 벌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외국인으로서 7년간 전국 아파트 매수 3만 건 찍은 데가 바로 중국입니다. 62%를 차지했는데 최근에 와서 42.1%로 2015년 1분기 36.3% 이후에 10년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찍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서울 아파트 그리고 상가 중국인들 매수가 시들시들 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고, 이미 큰 손들은 지금 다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냄새 이미 다 맡았어. 그래서 한국 자산시장의 대격변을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 아니 지금 뭐 토제 해제됐다가 재지정되면서 뭐 강남 3구 앞으로 더 오른다라는 이상한 연막작전을 피고 있는 것도 이거 탈출구 마련하기 위한 또 꼼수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시라. 미리미리 손실 마지노선 딱 세팅해 놓으시고 자기 기준에 맞게 빠져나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출구 찾기에 이분들 바빠요. 근데 국내 매수 세력들이 호구 입질해서는 절대 안 되겠지. 정말 조심조심해서 접근해야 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시장도 지금 뭐 해외 자본이 뭐 물밀듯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거 완전히 지금 빠져나가고 있잖아. 오늘도 뭐 어느 정도 호재가 터졌었잖아요. 미국에서. 반도체나 또 기타 뭐 전자제품, 휴대폰 같은 경우는 관세에서 조금 유예시킬 수 있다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2400선 살짝 회복했다가 외국인은 거의 뭐 3천억 가까이 빠져나가고 있고, 지난주가 거의 백그라운드죠. 5% 코스피 코스닥이 폭락하면서 외인이 3조 2천억 그냥 투매에 던져버렸어. 그러니까 3조가 훅 빠져나가 버리니까 아니 코스피 코스닥 시장이 어떻게 버틸 수가 있겠냐고. 그러니까 2300선으로 뚝 떨어졌다가 오늘 간신히 좀 2400선 회복하고 있는데 여전히 외국인들은 지금 줄행랑을 치고 있다. 오늘 오후 3시에 이런 어떤 이 자본시장의 이 심상치 않은 모습 고스란히 코인 시장에서도 재현이 됐죠. 3시간 만에 6,192달러. 그러니까 거의 우리나라 돈으로 800만 원 하는 만트라 토큰이 0.4325달러. 그러니까 600원이 돼버렸어. 아니 800만 원짜리가 3시간 만에 800원이 됐다는 얘기. 이거 뭐 금융위기급 어마무시한 폭탄이죠. 자본시장의 이 폭락 현상이 이 토큰 시장에서 또 증시 그리고 일반 은행에서 재현이 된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면 이거 끔찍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선제지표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건데, 물론 뭐 이런 토큰 이 가격 추이가 뭐 완전히 개떡락할 가능성도 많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뭐 3시간 만에 폭락했다는 사실은 굉장한 충격을 뭐 안겨줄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거 제2의 루나 사태하고 좀 거의 비슷할 정도로 패닉 상태, 여기 투자한 사람들은 거의 그냥 골로 간 거죠. 정말 가상화폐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국내 뭐 금시장 지금 뭐 안전자산으로 이동하고 있는 그 자본들이 금 쪽으로 랜딩 기어 내리고 있는 것 같지만 뭐 살짝 올라갔다가 지금 뭐 계속 뭐 저공 비행하는 것도 아니고 금이 뭐 이전처럼 안전자산으로서의 어떤 개념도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요사키 이 양반이 또 등장했어. 이거 이분은 완전 뜸뿍새야. 잊어보려면 하면 뜸뿍, 또 뭐 잊혀질만 하면 뜸뿍, 또 좀 가려질만 하면 또 뜸뿍 뜸뿍 나타나가지고 주식, 채권, 달러 모두 다 폭락할 거라고 그냥 주구장창 외치고 다녔죠. 근데 <laughs> 이분이 신념이 무서운 건지 몰라도 지금 현실화되고 있잖아. 주식이 지금 뭐 거의 뭐 미국 증시는 반토막 뭐 빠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주식으로 빠져나간 돈이 비교적 안전자산인 미국 채권 쪽으로 가야 되는데 채권도 던져버려.
그러니까 채권 가격이 뚝 떨어지니까 미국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서 미국이 이자로 이게 집어줘야 하는 돈들이 더 많아지게 되고요. 달러 역시도 지금 강세에서 약세, 1480원까지 치솟았다가 지금 20원까지 내려왔어요. 와, 이거 노스트라다무스 이 능가하는 예언 능력을 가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분이 기승전 비트코인이야. <laughs> 그러니까 주식, 채권, 달러 다 필요 없어. 지금 바닥 찍고 비트코인 다시 올라갈 거냐, 비트코인 사라고 막 <laughs> 홍보대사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양반 좀 얘기는 한쪽 귀로 좀 들었다가 한쪽 귀로 흘릴 그런 얘기인데도 이상하게 <laughs> 불안하게 이게 다 들어맞고 있다는 얘기죠. 이게 지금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이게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어. 시장은 안정성을 요구하는데 불안정성 계속적으로 확대가 되면 갯벌장이 될 수밖에 없겠죠. 하루마다 달라지는 관세 정책. 증시, 가상화폐, 금값, 국채가 그냥 시달리고 있는데, 과연 이 트럼프가 당초에 어떤 예상대로 국채 가격이 조금 증시에서 빠진 돈이 들어와 가지고 국채 부분에서 좀 만회를 해서 미국의 이 부채를 좀 갚으려고 하는데, 과연 이 국채 폭락을 견딜 수 있을까요? 반도체, 전자제품 관세에서 제외시킨다고 했는데 웬걸 또 말이 바뀌어버렸죠. 뭐 한숨 돌렸다 애플, 삼성 기사가 딱 나오자마자 바로 그냥 하루 뒤에 한두 달 뒤 반도체 관세 전자제품 포함 협상 불가. 와, 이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반도체, 의약품, 뭐 국가안보의 필수이기 때문에 협상 불가라 별도 관세 부과할 거랍니다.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이 정책이 뭐 자고 일어나면 바뀌니까 뭐 보도에서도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오늘 아침에 깨서는 관세를 이만큼 부과하고 다음날 바꾸고 그리고 또 말을 뒤집고 있습니다. 거의 뭐 로데오 경기를 하는 것처럼 지금 관세 정책이 굉장히 어지러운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 뭐 스마트폰 면제는 가짜뉴스라고는 트럼프의 이 언급이 반도체도 관세에 포함된다는 그런 어떤 양상으로 가게 되면 이게 지지율 기반이 좀 굉장히 좀 상당히 무서울 건데요. 53%에서 지금 50%, 지금 4월은 47%까지 내려갔습니다. 아무튼 이런 어떤 관세 정책 때문에 한국 시장에 대한 불안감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겠고, 이 지금 한국의 아파트 시장, 부동산은 본질적으로 부채에 물려 있기 때문에 오르테가가 가로수길 300억짜리 건물 뺐다라는 건 굉장한 심각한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해외 자본의 투심이 이제 부동산 랜딩 기어 올려 다시 이륙하자, 떠나자, 바이패스 우회로로밖에 뭐 인지가 되지 않는다면 한국 시장은 상당 부분 경쟁력을 상실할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코스피 시장의 탈출 현상이 아주 세게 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미 미국은 뭐 호떡 뒤집기식 관세 정책으로 대혼란에 빠졌고 가장 큰 쓰나미를 맞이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한국은 이런 영향력 아래서 집값이 너무 고점까지 올랐다는 게 제일 문제입니다. 계속 펌프질을 해가지고 쓸데없이 집값에 대한 어떤 거품의 수위를 계속적으로 높여놨기 때문에 자본시장이 확 붕괴돼 버리면 그냥 아파트 시장 그냥 완전히 나가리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의 집값이 고점까지 뛰었다는 건 리스크가 엄청나게 높아졌다는 걸 의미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은도 지금 고민이야. 3일 남았는데 금통위에서 이 기준금리를 올릴 것인가 내릴 것인가 아니면 동결할 것인가. 1420원대로 환율이 좀 내려오니까 기준금리 내려도 되는데 이게 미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계속적으로 꽉 잡고 있잖아. 동결. 이 관세 정책 때문에 앞으로 인플레이션 부분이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부분이 많을 것 같아서 미 연준은 어떻게든 인플레 잡아야 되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한은도 내릴 수가 없는 거죠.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원달러 환율 뭐 널뛰기식 계속적으로 이어지면 부동산도 지금 휘청거릴 수밖에 없겠고 딱 두 가지의 가두리에 갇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환율과 금리. 이 두 가지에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부동산 시장이 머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건설업체도 지금 롯데건설 자금력 얼마나 좋습니까? 아니, 건설업계에서는 그냥 거의 탑을 찍는 그런 어떤 건설업체인데 이촌동 현대아파트 리모델링 뭐 공사 중단 예고까지 했었던 그런 전력도 있고요. 지금 뭐 추가적인 협의를 통해서 1862억 합의를 해서 올해 뭐 공사비 변경을 위한 총회 뭐 의결까지도 완료를 했는데 그만큼 이 대형 건설사들도 자금 경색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다는 얘기죠. 특별히 롯데건설 PF 우발 채무가 지금 뭐 도급 사업에서 이 미착공 부분이 3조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지금 무시 못하는 부분이고, 아무튼 대형 건설사, 중견 건설사, 중소건설사 도미노식으로 좀 어려움을 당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인다는 얘기죠. 이러다 보니까 그대로 부동산 심리는 아파트 시장 매수 심리에도 고스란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아파트 1일 아파트 거래량 보시면 매매가 7건밖에 안 돼요. 서울에서 1000만 가까이 사는 서울에서 무슨 동네 복덕방도 아니고 <laughs> 매매가 7건에 그치고 있어요. 야, 이러다가 정말 이 부동산 시장 큰일 나겠다 라는 생각까지 지금 번뜩 들죠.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변동률도 0.25까지 팍 올라섰다가 0.11로 반토막 났다가 다시 0.0. 이거 거의 뭐 지하실 뚫는 추세로 가는 그런 어떤 궤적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거고, 아파트 거래량 역시도 지금 뭐 7,000건, 8,000건 3월까지 이르다가 지금 4월에 474건으로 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가서는 이렇게 완전히 감소할 수밖에 없는 거래량이 거래가를 완전히 끌어내리는 그런 어떤 현상을 보여주게 될 거란 얘기죠.
결국에 가서는 모든 자본 가치는 하락할 수밖에 없다. 기요사키의 말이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주식, 환율, 또 금값, 또 채권, 모든 자본시장이 흔들거리게 될 가능성이 높다. 한국만 유독 용가리 통뼈 아파트 시장이 버틸 수 있다? 이거 택도 없는 말이죠. 결국 백기들 날이 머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가격이 재조정되지 않으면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 희망은 더 없는 거죠. 정상적인 가치평가를 시장에서 정상적으로 거품 없이 고스란히 그 평가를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계속적으로 펌프질 해가지고 거품만 키워놓으면 결국에 부동산 시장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손에 닿을 수 있는 가격 접근성이 가장 필요한 시기라는 얘기입니다. 그 시기가 이제 머지 않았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관망세 유지하시면서 기회를 노리신다면 아주 저비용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여러분에게 꼭 찾아올 줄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부동산 큰 손들이 지금 한국 시장에서 뭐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뭐 어마무시한 뭐 대재벌들도 강남에서 샀던 건물 팔아버리고, 그리고 중국인들 역시도 얼마나 한국 시장을 매력적으로 바라보고 샀습니까? 근데 이게 수익이 안 되니까 다 떨어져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돈 앞에 장사가 없는 거예요. 그만큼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어려움을 맞을 가능성이 높다. 미국의 관세 정책 일관성이 지금 없습니다. 하루마다 말이 달라져요. 그만큼 시장이 불안정하다는 얘기. 앞으로의 이 부동산 시장의 궤적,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는 정상적인 집값까지 내려오긴 상당히 단시간 안에 그 거품이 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면서 기회를 노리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